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효성 목사입니다. 아, 비 소식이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러면서도 또 무더운 날씨가 지속되고 있습니다. 아, 성도님들의 삶의 자리에 하나님께서 은혜를 더해 주셔서 안전하고 매일매일의 삶이 건강한 삶이 되기를 기도하겠습니다. 아, 혹시 어려움 당하시거나 교회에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은 언제든지 교회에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주시는 말씀은 사사기 십사 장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제십사 장. 삼손이 딤나에 내려가서 거기서 블레셋 사람의 딸들 중에서 한 여자를 보고 올라와서 자기 부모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가 딤나에서 블레셋 사람의 딸들 중에서 한 여자를 보았사오니 이제 그를 맞이하여 내 아내로 삼게 하소서.
그의 부모가 그에게 이르되,
내 형제들의 딸들 중에나 내 백성 중에 어찌 여자가 없어서 네가 할례 받지 아니한 블레셋 사람에게 가서 아내를 맞으려 하느냐?
삼손이 그의 아버지에게 이르되,
내가 그 여자를 좋아하오니 나를 위하여 그 여자를 데려오소서.
그때에 블레셋 사람이 이스라엘을 다스린 까닭에 삼손이 틈을 타서 블레셋 사람을 치려 함이었으나 그의 부모는 이 일이 여호와께로부터 나온 것인 줄은 알지 못하였더라. 삼손이 그의 부모와 함께 딤나에 내려가 딤나의 포도원에 이른즉 젊은 사자가 그를 보고 소리 지르는지라. 여호와의 영이 삼손에게 강하게 임하니 그가 손에 아무것도 없이 그 사자를 염소 새끼를 찢는 것 같이 찢었으나 그는 자기가 행한 일을 부모에게 알리지 아니하였더라. 그가 내려가서 그 여자와 말하니 그 여자가 삼손의 눈에 들었더라. 얼마 후에 삼손이 그 여자를 맞이하려고 다시 가다가 돌이켜 그 사자의 주검을 본즉 사자의 몸에 벌떼와 꿀이 있는지라. 손으로 그 꿀을 떠서 걸어가며 먹고 그의 부모에게 이르러 그들에게 그것을 들여서 먹게 하였으나 그 꿀을 사자의 몸에서 떠왔다고는 알리지 아니하였더라. 삼손의 아버지가 여자에게로 내려가매 삼손이 거기서 잔치를 베풀었으니 청년들은 이렇게 행하는 풍속이 있음이더라. 무리가 삼손을 보고 삼십 명을 데려와서 친구를 삼아 그와 함께하게 한지라. 삼손이 그들에게 이르되
<laughs> 이제 내가 너희에게 수수께끼를 내리니 잔치하는 이레 동안에 너희가 그것을 풀어 내게 말하면 내가 베옷 삼십 벌과 겉옷 삼십 벌을 너희에게 주리라. 그러나 그것을 능히 내게 말하지 못하면 너희가 내게 베옷 삼십 벌과 겉옷 삼십 벌을 줄지니라.
하니 그들이 이르되,
네가 수수께끼를 내면 우리가 그것을 들으리라.
삼손이 그들에게 이르되
먹는 자에게서 먹는 것이 나오고 강한 자에게서 단 것이 나왔느니라.
그들이 사흘이 되도록 수수께끼를 풀지 못하였더라. 일곱째 날에 이르러 그들이 삼손의 아내에게 이르되
너는 네 남편을 꾀어 그 수수께끼를 우리에게 알려달라 하라. 그렇지 아니하면 너와 네 아버지의 집을 불사르리라. 너희가 우리의 소유를 빼앗고자 하여 우리를 청한 것이 아니냐? 그렇지 아니하냐?
하니 삼손의 아내가 그의 앞에서 울며 이르되
당신이 나를 미워할 뿐이요 사랑하지 아니하는도다. 우리 민족에게 수수께끼를 말하고 그 뜻을 내게 알려주지 아니하도다.
하는지라. 삼손이 그에게 이르되
보라, 내가 그것을 나의 부모에게도 알려주지 아니하였거든 어찌 그대에게 알게 하리요.
하였으나 칠 일 동안 그들이 잔치할 때 그의 아내가 그 앞에서 울며 그에게 강요하므로 일곱째 날에는 그가 그의 아내에게 수수께끼를 알려주매 그의 아내가 그것을 자기 백성들에게 알려주었더라. 일곱째 날 해지기 전에 성읍 사람들이 삼손에게 이르되
무엇이 꿀보다 달겠으며 무엇이 사자보다 강하겠느냐?
삼손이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내 암송아지로 밭 갈지 아니하였더라면 내 수수께끼를 능히 풀지 못하였으리라.
여호와의 영이 삼손에게 갑자기 임하심에 삼손이 아스글론에 내려가서 그곳 사람 삼십 명을 쳐 죽이고 노략하여 수수께끼 푼 자들에게 옷을 주고 심히 노하여 그의 아버지의 집으로 올라갔고 삼손의 아내는 삼손의 친구였던 그의 친구에게 준 바 되었더라.
삼손이라는 이름의 뜻은 작은 태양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는 평생 나실인으로 구별되어서 하나님께 바쳐진 인생이었죠. 하나님께서는 삼손을 통해 사십 년 동안 블레셋에게 고통당하는 이스라엘을 구원하고자 하셨습니다. 그래서 사사기 십삼 장 오 절 말씀에 보시면 보라, 내가 임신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의 머리 위에 삭도를 대지 말라. 이 아이는 태에서 나옴으로부터 하나님께 바쳐진 나실인이 됨이라. 그가 블레셋 사람의 손에서 이스라엘을 구원하기 시작하리라 하시니 라고 말씀을 주신 거예요. 그리고 이 일을 감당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는 그의 인생에 커다란 축복을 허락해 주십니다. 이십사 절 말씀에 보니까 십삼 장 이십사 절 말씀에 보니까 그 여인이 아들을 낳음에 그의 이름을 삼손이라 하니라. 그 아이가 자라매 여호와께서 그에게 복을 주시더니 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사랑하는 이 삼손에게 얼마나 많은 복을 주셨는지 모릅니다. 사실 이 사사기에 나오는 많은 사사들이 있지만 그 가운데 가장 큰 복을 받은 사람, 그는 바로 삼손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이십오 절 말씀에 보시면 소라와 에스다올 사이에 마하네단에서 여호와의 영이 그를 움직이기 시작하셨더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바로 성령의 권능과 인도하심을 받는 자라는 거예요. 그런 삼손한테 십사 장에서 뜻밖의 사건이 벌어집니다. 일 절 말씀에 보니까 삼손이 딤나에 내려가서 거기서 블레셋 사람의 딸들 중에서 한 여자를 보고 올라와서 자기 부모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가 딤나에서 블레셋 사람의 딸들 중에서 한 여자를 보았사오니 이제 그를 맞이하여 내 아내로 삼게 하소서 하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사실 하나님께서 가나안 땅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정착할 때 절대로 해서는 안 된다고 하였던 것 중에 하나가 바로 이 가나안 족속들과 결혼하는 일이에요. 그것은 하나님께서 매우 싫어하셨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신앙의 순수성을 지키기 위해서 또 하나님 백성으로서의 정체성을 지켜나가는 데 있어서 가나안 백성들처럼 되지 못하도록 하기 위해 하나님께서 당부하여 주신 것이 이 이방인 족속들과 결혼을 금한 거예요. 그런데 지금 하나님께서 택하셔서 나실인으로 평생을 바쳐진 삼손이 지금 블레셋 사람하고 결혼하겠다는 거예요. 그것도 자신의 동족을 사십 년 동안이나 학대하고 압제했던 자들 아닙니까? 그런 자들을 지금 삼손이 지금 데리고 와서 살겠다는 거예요. 부모님이 당연히 반대했지요. 그것은 하나님께서 기뻐하지 않은, 않은 일이라고 아마 여러 번 삼손에게 에, 권면하였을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삼손은 기어코 결혼하겠다고 고집을 피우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오늘 말씀에서 더 놀라운 것은 무엇이냐면 바로 이어서 나오는 사 절 말씀이에요. 그때에 블레셋 사람이 이스라엘을 다스린 까닭에 삼손이 틈을 타서 블레셋 사람을 치려 함이었으나 그의 부모는 이 일이 여호와께로부터 나온 것인 줄은 알지 못하였더라. 아멘. 지금 이게 무슨 말씀을 하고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어, 이 삼손을 블레셋 사람을 치도록 하기 위해서 그렇게 인도하고 계시다는 거예요. 어, 이것이 하나님께로부터 왔다는 말입니다. 왜 하나님이 삼손에게 이런 일을 시키셨을까요? 분명히 하나님께서 이방 족속들과 통혼하지 못하도록 말씀을 이미 주셨는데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나실인으로 구별받은 이스라엘 백성의 사사인 이 삼손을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귀한 일에 쓰시기 위해서 예비해 두셨음에도 불구하고 왜, 왜 블레셋 여인을 자신의 아내로 맞이하게 만드셨을까? 우리가 이 주제에 대하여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함께 생각해 보기를 원합니다.
섭리라고 하는 것은 피조물에 대한 배려와 사랑으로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모든 활동을 가리킵니다. 사실 하나님이 일하시는 방법은 우리 인간이 다 헤아릴 수 없습니다. 때문에 우리가 납득할 수도 없고 측량할 수 없는 그 모든 미지와 신비의 영역을 섭리라는 말로 우리가 설명을 하지요. 하지만 한 가지 분명한 것은 바로 그 모든 일들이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에서 나온 일이라는 사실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배려하시고 사랑하시는 것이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문제가 없고 흠이 없어서가 아니지요. 거룩하고 의롭고 순종하고 또 하나님 보시기에 순수한 믿음을 가지고 있고 말씀에 우리가 기꺼이 따르는 귀한 삶을 살아가는 존재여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와 같이 섭리하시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사실 우리는 다 죄인이요. 하나님의 말씀을 본능적으로 싫어하고 그것을 거역하기를 즐겨하는 자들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뼛속까지를 다 아십니다. 우리의 기질이 어떠한지 하나님이 아십니다. 우리의 마음의 생각도 우리 하나님이 다 아십니다. 우리가 어떤 약점을 가지고 있는지, 우리가 어떤 강점을 가지고 있는지도 하나님이 다 아십니다. 우리의 창조주이시잖아요. 그렇다고 한다면 오늘 이 하나님의 섭리하심이라고 하는 이 주제를 가지고 우리가 앞에 삼손의 이야기로 다시 한번 돌아가 보십시다. 왜 하나님께서는 삼손이 블레셋 여인과 결혼하도록 하셨을까요? 사사기에서 보여주는 삼손의 모습은 여자를 너무나 밝히는 사람이었습니다. 자신의 눈에 좋아 보이고 아름다워 보이는 여자를 자신의 여자로 만들고 싶어서 얼마나 많이 애를 쓰는 사람인지 모릅니다. 그는 욕망과 욕구 앞에 참으로 연약한 자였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러한 삼손을 사랑하셨고 그러한 삼손을 배려하시지요. 삼손이 그처럼 연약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삼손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블레셋의 손에서 벗어나게 하실 일을 이루고 싶어 하셨습니다. 그래서 삼손이 블레셋 여인과 결혼하는 이 일을 통해서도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섭리하신 것이지요. 하나님은 우리의 삶의 자리에도 배려와 사랑으로 함께 하십니다.
하나님의 섭리하심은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함을 통해서도 일하시지만 우리 삶에 순종만 있습니까? 아니잖아요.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하기도 하고 죄짓기도 하고 내 욕심을 따라가기도 하고 세상을 쫓아 살아갈 때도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그렇다고 해서 하나님이 하셔야 할 일을 못하시는 분이십니까? 아니지요. 그렇다고 해서 하나님의 뜻이 꺾여져 버립니까? 아니에요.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블레셋에서 구원하시는 일을 해내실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부르시고 구원하시는 일 또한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루어내시는 거예요. 그것이 하나님의 섭리예요. 이 일에 보증이 되시는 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예수님이 우리의 구원자가 되신 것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알아보고 환호하고 예수님의 말씀을 잘 따르고 순종하여서 우리의 구원자가 되신 것이 아니지요. 사람들은 예수님을 버렸습니다. 예수님을 멸시하였습니다. 잡아다가 채찍질하고 십자가에 못 박아 죽였습니다. 무덤에 넣어버렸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그러한 인간의 악함에도 불구하고 인간의 극악무도한 죄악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을 삼 일 만에 다시 부활시키셨고 예수님을 승천하게 하셨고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히시고 장차 이 세상의 심판주로 재림하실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잖아요. 이 모든 일들을 통하여서 하나님은 예수님이 우리의 구원자 되심을 나타내 보여주시고 우리를 향하신 우리 하나님의 구원의 계획을 완성하시고 성취해 내시지 않습니까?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야 할 때 바로 이 음성을 들어야 되는 거예요. 나는 부족합니다. 나는 연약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떠났습니다. 나는 마음에 악독이 가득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러한 우리를 그냥 버려두지 아니하시고 우리의 삶의 자리에 하나님이 하시고자 하시는 모든 일들을 섭리 가운데 이루어 계심을 믿으시는 성도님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 믿음으로 우리의 연약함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악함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향하신 그 선하신 뜻을 반드시 성취해 내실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우리가 오늘 이 하루도 주님만을 바라보며 믿음으로 승리하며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하나님과 동행하는 우리 귀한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사랑하는 성도님들의 삶의 자리를 이와 같은 복된 길로 반드시 인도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부를 찬송은 찬송가 삼백팔십사 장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우리 함께 찬양드리겠습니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내 주 안에 있는 긍휼 어찌 의심하리요. 믿음으로 사는 자는 하늘 위로 받겠네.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형통하리라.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형통하리라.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어려운 일 당한 때도 족하는 해주시네. 나는 심히 고단하고 영혼 매우 가라나 나의 앞에 반석에서 샘물 나게 하시네. 나의 앞에 반석에서 샘물 나게 하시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그의 사랑 어찌 큰지 말로 할 수 없도다. 성령 감화받은 영혼 하늘나라 갈 때에 영영 부를 나의 찬송 예수 인도하셨네. 영영 부를 나의 찬송 예수 인도하셨네. 아멘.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귀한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의 뜻을 보여주시니 감사합니다. 참으로 허물 많고 부족한 우리의 인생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하신 그 귀한 사랑과 그 배려하심은 변치 않아서 연약하고 부족한 우리의 삶을 통하여서도 하나님의 선하신 뜻이 이루어지고 있음을 깨닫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귀한 믿음을 가지고 오늘 이 하루도 승리하는 우리 귀한 성도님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하나님의 그 섭리하심을, 우리 하나님의 그 선하신 뜻을 다 헤아릴 수 없고 우리가 다 측량할 수 없고 납득할 수 없을지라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사랑의 마음은 변치 않아서 우리의 삶 가운데 우리를 구원하실 하나님의 모든 선하신 뜻들이 온전히 이루어짐을 믿는 우리 귀한 성도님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크신 하나님의 은혜와 그 크신 하나님의 사랑을 다시금 깨달아 우리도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귀한 믿음의 삶으로 응답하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하여 이루고자 하시는 그 놀라우신 일들을 우리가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며 주님의 말씀에 더욱 귀 기울이며 살아가는 오늘 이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의 인생 가운데 참으로 많은 어려움이 있고 눈물 골짜기를 지나가지만 이 크신 계획을 가지고 이 모든 일들을 이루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는 믿음으로 다시 일어서게 하여 주시고, 절망치 않게 하시고 낙심치 말게 하시고 하나님께 소망을 두며 믿음으로 나아가는 우리 귀한 성도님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마침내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것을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